여자 사주 58세, 무신, 정사, 병술, 임진 이런 사주입니다. 그럼 소위 이제 병정이 있는 사주죠. 그리고 이제 보통 봤을 때 이걸 현상과 이상의 갈등이다, 현실과 갈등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는데, 병술일주예요. 자, 이 병술일주의 특성을 잠깐 한번 봐볼까요? 병술일주는 항시 이 술토의 오화를 끌고 오는 기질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굉장히 밝아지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경우는 자기가 잘나고 이렇게 표시를 하려고 들면은 뭔가 배려하는 마음이 이런 사람도 있어요. 오하고 틀리죠, 이거 관계성이. 이제 그런 정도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쉽게 얘기해서 이 관을 같은 병정에서 임수를 이 사람 끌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본인은 임수를 끌어와도 인오술로 자기가 밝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을 안 써요. 근데 이제 이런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자수가 깔려 있다고 항시 여러분 일간론을 볼 때는 극과 극을 봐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병화 일간이면 수하고 관계 있는 거, 또 이런 극과 극을 관계를 보시면 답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병화가 자기가 술토를 깔고 있으면 스스로 밝혀지기를 굉장히 바라는 건데, 여기서 이제 관을 깔고 있는 사람들은 저 임수, 이 끌어온 정화의 임수를 자기가 가지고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를 이용하려고 하는 스타일도 있고, 이제 그런 기질도 가지고 있고, 그런 게 보통 이제 그래요. 그러니까 사주 구성에 따라서 다 다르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이제 그런 관계가 사주가 이루어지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런 거 있잖아요. 자기의 이 관을 자기가 끌어온다고 싶다는 얘기는 그 관이 무리에 대해 더 뜨고 싶은 생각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이 관을 주겠어요? 안 줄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가 가족이기 때문에 자기가 잘하는 척 많이 하지. 근데 나중에 여기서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면 정화도 밤 시간이 될 때는 알아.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 이 병화 입장에서 잘 모르는데 밤 시간이 되면 자기도 그 시간 되면 아, 내가 내 관을 왜 내 가져가 안다 이거예요. 이제 이런 것을 일간론으로 하다 보면 더 깊이 나가면 더 깊게 나갈 수 있어요. 이거 안심법을 쫙 풀어내면 그 전체 흐름을 저 사람이 어떤 심리를 갖고 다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 이제 그런 것도 공부를 나중에 2학기 때 가서 할 거예요. 자, 2학기 때는 그 기초를 할 건데. 자, 그러면 이 사람은 병수진 뭐가 없어요? 목이 없죠. 그러면 자, 이 사람 사주가 목이 없다는 얘기는 목을 어디서 끌고 올까요? 자, 정립합에서 끌고 와요. 자, 그럼 잘 볼까요? 우리가 이제 끌어온다는 개념을 잘 이해를 해보면 정립합을 이렇게 딱 하면 여기서 이제 끌어온 게 을목이죠. 계수도 되죠. 그죠? 계수도 돼요. 계수가 된다는 얘기는 무기합 기토에서 끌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자, 이 사람이 그 관, 이 여자가 관을 쓰려고 들면은 계수를 끌어다가 결과적으로 무토를 만들어서 기토로 만들 수 있어서 할 수 있는 일은 목이죠.
그 정림합도 목이에요. 근데 없는 게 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목의 행위를 하면 돈을 벌 수 있구나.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들이 이제 봤을 때 어떤 걸 보고 느끼냐면 지지의 이제 행동면이 어떤 것이냐 따지면 행동면. 그럼 이 사람은 지지에 술토와 신이 이렇게 깔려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주에 관계 뭐가 있으면 좋아요? 유금만 오면 되잖아요. 유금만 오면. 그럼 이 사람은 이제 유금만 왔다, 만약에. 그러면 이제 금국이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항시 난 돈을 벌어. 그럼 돈을 벌어 뭘 끌고 와? 신금을 끌고 올 거 아닙니까? 자, 신금을 끌고 오면 병신 합수도 되고 정화도 돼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 경우는 자기가 이 돈을 벌러 나가면 정화도 같은 정화 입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그래서 서로가 일맥이 상통하는 점이 있어요. 이제 이런 관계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사람이 이제 자기가 끌어온 재물은 그 신금 아니에요. 자기가 돈을 불러나가면 신금이 붙어야 돼. 그러니까 유금 신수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가 차이점이냐면 고전에서는 무조건 재운이가 돈 많이 벌어 이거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물상은 그거 아니에요. 돈을 벌려면 너가 이 돈을 먹으려면 뭐를 해야 돼? 목의 행위를 해야 돈을 먹어. 이렇게 답이 정리를 내려줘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고전하고 관계성이 차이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 공부하실 때 이 부분적인 것을 꼼꼼히 챙기다 보면 다 본인들이 느낄 수 있어. 내가 이 얘기 안 해도 본인들이 지금 현재 어느 정도 보면은 제가 안심법에도 설명도 많이 하고 늘 연겨주니까 본인들이 다 풀 수 있는 방법이 얼마든지 있어요. 근데 꼼꼼히 지금 현재 공부를 안 해. 왜냐 그러면 공부를 한 곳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고전을 많이 해본 사람들은 이거 하다가 고전하고 연결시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본연의 이치가 안 나타나는 거예요. 저는 어떤 사람이 오든지 누구를 보든지 지금 물상론을 해서 이 경우를 하다 보면 여기서 뭐예요? 아, 금국이 와서 돈을 벌어. 그럼 아, 고전에 다 나와 있어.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네가 제국이 왔을 때는 뭘로 해서 먹고 살 건데가 답이 나와야 그게 정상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경우를 보시면 이런 사람 경우 쉽게 눈에 들어와야 돼요. 안심법도 써도 좋고 본인이 어떤 사람들 우리가 이제 보면 자기 일간론 막 자꾸 일간론 하잖아요. 근데 구성이 따라 틀려요. 사주가 뭐 병술 하나만 갖고 무슨 일간론이 다 돼요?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옆에 구조가 뭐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작용을 구별해서 본인이 알아야 되는 거고. 이 사람 사주가 그렇게 안 좋다고 해요. 근데 이 사주 자체로서는 물상은 괜찮은 사주, 좋은 사주예요. 어떤 행위 하냐에 따라서. 그럼 우리는 물상론에서 뭐냐면 어떤 행위를 하라고 알려준 거 아닙니까? 너가 무슨 행위를 해야만이 돈을 벌 수 있고 할 수 있다고 알려줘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누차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이런 사람 사주는 제가 볼때 아주 괜찮은 사주예요. 근데 문제가 또 있어. 사주는 항시 그게 다 좋은 건 없어요. 어떻게 사주가 다 좋습니까? 근데 이제 만약에 여기 이 사람 이 관하고 지금 정립합의 돼 있잖아요. 이 관하고 정립합의 돼 있다는 얘기는 이 남편이 곧 조직생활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나중에 어느 때 여자가 이 재물을 실질적인 재혼이 왔을 때 합을 해서 정화로 만들 때 풀어져 버리는 거예요. 계수로 만들 때. 이럴 때 회사 때 남편이 그만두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 여자가 돈을 잘 버니까. 병수를 까는 여자들은 대부분 남편한테 잘해. 여자를 까요. 이 사람은 불타는 정열이요. 그래서 이 관이 병화 임수예요. 그러니 이 사람 입장에서는 좋은 거지. 그러니까 남편이 놀아도 별로 얘기 안 해. 이런 거 보고 다 알아낼 수 있어요, 우리가. 물상론에서는. 그러니까 꼼꼼하게 우리가 전체적인 아우라를 놓고 설명할 때 보통 이제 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차근차근 한 개씩을 한 개씩 풀어보면 답이 다 금방 나와요. 이걸 우리가 본인이 아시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봅시다. 진술충이 안 돼요? 그렇죠, 이제. 예, 그렇잖아요. 자, 진술충이 안 되냐? 되죠. 이 사람이 진술충이 안 된 이유가 뭐예요? 그렇죠. 자기가 제 돈 벌어 나가니까 유금한 게 돈을 잘 버니까 자식하고 관계도 좋은 거예요. 그 말이에요. 이제 이걸 보고 쉽게 쉽게 그냥 알아내야 돼, 우리가. 근데 진술충이니까 아이고 안 좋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 그 말이지. 이게 사주 구성을 놓고 이분이 어떤 행위를 하게 되면 유금의 진유합금, 돈을 잘 벌면 자식들이 좋다 이 말이야. 우리 엄마 돈 잘 벌기 좋아 안 좋아요? 돈 잘 벌기 좋다 할 거 아니에요. 유대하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진술충이라도 어떻게 살고 있느냐에 따라서 충을 안 되고 안 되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모든 사주가 다 어떻게 다 좋습니까? 안 좋을 때도 좋을 때도 있죠. 이병치 씨, 저 회장 사주 다 좋아요? 좋은 것 제목은 좋지만 그 사람은 좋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이제 어제 제가 그 월요일 날 이제 저 원고를 다 써 책을 다 남겼습니다. 근데 그 책도 이제 제가 쭉 보시면 사례집을 쓴다는 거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솔직한 얘기가. 2차적인 책이 500권이 도착 먼저 할 거예요. 근데 그 사례집도 지금 사실 여러분들이 일반 시중에 사례집이란 게 있긴 있어요. 그 사례집이 팔립니까? 안 팔려요? 사례집이 신빙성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사례집이 있어도 그걸 보고 공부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돼 있어요. 자기 생각만 막 써버려. 그러기 때문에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 공부를 할 수 있게끔 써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 다음에 아마 사례집이 나오면 꽤 많이 나갈 거예요. 지금도 전화사 많이 써요. 사례집 언제 나오냐고 하는 사람도 있고, 물상학회는 언제 등록한 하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많이 옵니다. 전화도 많이 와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이 사주를 보면 다 핵심은 다 알아차렸어요, 이제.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뭐예요? 아까 목만 하면 좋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잘 봐요. 이 병화가 신금을 쓰면은 계수가 되죠. 그렇죠?
병신 합수가 계수라 그 말이죠. 이 사람은 소지가 뭐 있어요. 그러면 다 또 본인이 계수를 만들면 요렇게 해서 무기 합을 시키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 국가제한 무기 합을 시켜. 자, 그러면 여기에서 기토가 됐죠. 기토에서 갑목을 끌어오기 때문에 부동산이 되는 거예요. 천간에 없다고 해서 본인이 그 목을 행위를 못한 거 아니에요. 어디서 만들어 주느냐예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이 큰 대기업에서 관계된 부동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개인 부동산이 아니라 국가의 대기업, 그러니까 LH공사라든가 그 어떤 대기업에서 현대라든가 뭐 큰 회사에서 부동산 분양하는데 이런 뛰어든다든가 이런 쪽에 관계해서 일을 해야 돼요. 부동산업을 하더라도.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은 돈을 많이 버는 거거든요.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거 정해진 거예요. 여기서 다 이미. 근데 그걸 이해를 잘 못하시니까 안 되는 거거든. 지금 현재 제가 볼 때는 이 사람이 집이 제가 알기로 건물도 큰 거 하나 갖고 있고 내가 그랬어요. 건물도 큰 거 5층짜리 갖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 있대. 그리고 잔 부동산이 아마 식구들 다 있죠. 그러니까 다 있대. 근데 이제 안 된 것도 있었겠죠. 그래서 하나 팔면 어쩌냐고 이제 그런 것도 물어보고 그랬었는데, 근데 이제 이런 사람 사주가 오면 그냥 한눈에 봐버려요, 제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오면 말려들 수밖에 정확히 할 수밖에 없어요. 안 된 이유까지 왜 안 되는가를 설명을 해드리지. 언제 되겠다는 것도 해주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뭐냐면 안 되면 이제 와서 뭐 물어봐요. 이직하면 어떨까? 이거 물어보잖아요. 본인이 지금 하던 것을 다른 데로 한번 옮겨보면 어떨까요? 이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관계 설명 들으러 온 건데, 이 사람 경우도 보면 이제, 제복이 얼마나 좋습니까? 괜찮은 사주거든. 근데 돈을 잘 벌면 이 남편이 놀아요. 쉽게 얘기해서. 돈을 잘 벌면 남편이 논다 이 말이야. 이제 그런 사주 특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사주는 굉장히 좋은데, 지금 신에 대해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 이제 황시 얘기했어요. 신이라는 것은 자기가 병신합으로 이제 묶여있죠. 그럼 자기는 현재 정화의 기질을 갖고 있어요. 이 정화가 하던 기질을 갖고 있다는 얘기는 내가 이 같은 동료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 정화끼리. 해수는 그럼 뭐냐? 해수는. 자, 이신사회 아니에요. 자, 새로운 뭔가 된다. 그 말은 아까 병신합석 유금을 쓸 건데 그 말이야. 유금을 돈을 많이 벌 건데 새로운 개혁이 있을 것이다. 근데 잘못할 때 좋은 점도 단점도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하고 이제 해자 쪽 탁수가 될 때는 문제가 되겠네를 해야지. 해자 쪽 되는 해를 피해야 안 피해야 돼. 잘 관리를 해야지, 여기서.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해줄 일은 그런 일이에요. 이때 문제가 될 때 어떻게 우리가 해결을 잘 해드리냐. 이걸 가지고 본인들이 우리가 설명해 주면 이 사람 다 먹혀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술 아니었잖아요. 자, 여기 잘 봐요. <laughs> 자, 경술이 있잖아요. 그럼 이때는 누구 힘이 필요한가? 이거 봐야 돼. 누구 힘이 필요할까요? 여기서 경술이 운이 올 때는.
직접적인 자기 재물이 온 거죠. 그죠? 재물이 왔는데 여기서 진술충 될까 안 될까? 되지요. 자, 그러면 진술충이 안 되는 방법이 아까 뭐라고 했어요? 유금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본인이 여기서 잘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돼. 여기서 그냥 재운이 좋네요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기의 관, 내 남편하고 합을 해서 공모를 해서 결과적으로 이걸 신금으로 만들어라는 얘기예요. 뭔지 아시죠? 그때는 이때는 누가 참여를 해야 돼? 남편이 참여해야 된다. 이렇게 이걸 정해주고 이걸 만들어 줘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야만이 아, 이 남편하고 같이 하면 이때 본인이 돈 잘 벌 수 있어. 이거란 말이에요. 그때는 남편이 참여할 거다. 이렇게 설명해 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남편이 참여를 안 하고 있어. 했다가 아이고 못하겠네 못하겠네 하고 나왔단 말이에요. 이제 그래서 이제 그 경우를 얘기하는 건데, 그러면 이 사람 경우는 아까 이 을경 합을의 신금이 되면 자기 합을 해서 묶여 있잖아요. 그렇죠? 묶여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 자기가 술토 온다는 것은 자기가 밝아질 수 있는 소지도 있다는 거지. 개연생활을 갖고 밝아질 수 있는 얼마나 있어요. 평화가 오면 자동으로 오화를 끌고 인호수 되는 거니까. 부동산만 하면 인호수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 경우는 이 대운까지 굉장히 좋은 대운이고, 그 다음에 기해대운 볼까요? 여기 기유대운. 자, 기유대운은 그냥 볼 것도 없잖아요. 유금이 신술됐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물이 팡팡팡 나와, 돈이. 그럼 자, 여기에 기토는 뭐라고 그랬어요? 갑목을 심으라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끝까지 부동산을 가지고 움직이면서 부를 축적한 사주다.